안녕하세요. 뚝딱 5분 성장 위전환입니다. 소유하는 삶은 인간의 생존을 위해 꼭 필요하고 존재하는 삶은 인간의 본질을 위해 꼭 필요한 삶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소유와 존재의 삶의 방식은 당연히 균형이 있어야만 합니다. 한 인간을 개체로 보느냐 아니면 사회적 산물로 보느냐에 따라서 인간의 관점은 크게 달라집니다. 이 책의 저자는 개인과 사회라는 문제에 접근하면서 개체로서의 인간을 출발점으로 삼고 있는데요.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소유와 존재의 문제에 봉착하고 있어요. 사람의 삶의 방식을 소유하는 삶과 존재하는 삶으로 나누어 설명하는 20세기 대표 사상가 에리히 프롬이 남긴 최고의 명저 소유냐 존재냐입니다. 소유와 존재는 근본적으로 다른 인간 체험의 두 가지 형태로서 그 각 양식의 강도가 개인의 성격 및 여러 유형의 사회적 성격 차이를 결정한다. 존재라고 말하는 것은 무엇을 소유하려고 탐하지 않고 기쁨에 차서 자신의 능력을 생산적으로 사용하고 세계와 하나가 되는 실존 양식을 의미한다. 마스오 바쇼의 하이쿠와 19세기 영국 시인 테니슨이 쓴 시는 길바닥에 핀 꽃이라는 동일한 소재에 서로 다른 의미론적 차이를 일으키는 반응을 한다. 하이쿠에서 화자는 길바닥에 핀 꽃을 그저 지켜보고 감탄한다. 하지만 테니슨의 시에서 화자는 꽃을 뽑아내고 꽃의 모든 것을 알고 싶어한다. 뽑아내는 행위를 통해 화자는 꽃을 소유하게 되었지만 그 소유는 꽃이 뽑힌 순간 시들어 죽을 운명이 되었으므로 영원하지 못하고 자연스럽지 못하다. 꽃이 자연스럽게 존재할 때는 길바닥에 피어 있을 때이다. 어떤 객체를 소유하고 지배하는 나의 행위는 삶의 과정에서 스쳐가는 한 찰나에 지나지 않는다. 나 자신 이외에는 그 누구도 그 어떤 사물도 나의 삶에 의미를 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이같이 투철한 독립과 무의 상태로의 귀의는 베풀고 나누어 가지는 데에 헌신하는 완전한 사회 참여의 전제가 될 수 있다. 운명이 우리에게 허용하는 아득한 목표 지점이 어디에 있든 간에 끊임없이 성장하는 생명의 과정 속에서 행복을 느끼는 것, 왜냐하면 그렇게 능력껏 최선을 다하는 삶은 그 자체로 충족되는 것이므로 그것의 성취 여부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중요한 것은 활동에서 나오는 산물이 아니라 활동의 질이다. 스스로 깊이 인식하는 사람, 나무 한 그루라도 그냥 지나쳐서 보지 않는 사람, 내면에서 벌어지는 것을 창조로 연결하려는 사람이 내면적 능동의 상태, 생산적 능동의 상태이다.
이제 역사상 처음으로 인류의 육체적 생존이 인간 정신의 근본적 변화에 매달리게 된 것이다. 그러나 이 인간의 마음 안에서의 변화도 과감한 경제적 사회적 변혁이 일어나는 한에서만 가능하다. 이 고찰들은 인간의 내부에는 두 가지 성향이 있다는 결론을 허용한다. 그 하나는 소유하고자 하는 자기 것으로 하려는 성향으로서 궁극적으로 살아남고자 하는 생물학적 소망에서 뻗어나온 힘이다. 다른 하나는 존재하고자 하는 나누어 가지고 베풀고 희생하려는 성향으로서 인간 실존의 특유의 조건에서 특히 타자와 하나가 됨으로써 자신이 고립을 극복하려는 타고난 욕구에서 나온 성향이다. 소유지향, 즉 소유적 실존 양식을 조장하는 사회는 인간의 전자의 잠재성에 근거하며 존재와 나눔을 장려하는 사회는 인간의 후자의 잠재성에 근거한다. 프롬은 삶의 양식을 소유로서의 삶과 존재로서의 삶의 두 개로 나누고 이 책 전반에서 두 존재 양식의 경험적, 심리학적, 사회적 분석을 시행하여 둘을 대비했어요. 소유 양식에서는 세계와 나는 소유하고 점유하는 관계인 반면 존재 양식에서는 세계와 나는 살아있다는 사실로서 결부됩니다. 소유형은 자신이 가진 것에 의존하는 반면 존재형은 자신이 존재한다는 사실, 그리고 새로운 것이 탄생된다는 사실에 의존합니다. 이러한 존재 양식은 단순히 경제적이고 물질적인 것에 국한되지 않고 독서, 권위, 지식, 신념 등 추상적이고 비물질적인 것에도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권위를 소유양식으로 대하는 사람은 권위를 가지고 타인을 정복하고 자기 편으로 삼으려는 사람들일 것이고, 반면 권위를 존재양식으로 대하는 사람은 능력을 바탕으로 한 합리적 권위를 통해 권위에 의존하는 사람의 성장을 돕지요. 지식에 대한 소유양식은 더 많은 지식을 소유하는 것인 반면 지식에 대한 존재 양식은 가장 알맞은 지식을 더 깊이 아는 것에 몰두합니다. 특히 독서 부문에서 소유와 존재의 대비는 우리에게 큰 깨달음을 줍니다. 어떤 사람은 책을 읽는 것에 불이 붙어서 책이 너무 좋고 책을 많이 읽고 싶어서 매일매일 열심히 읽고 있다고 쳐요. 그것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책을 읽고서 한 달에 몇 권의 책을 읽었는지 독서가 좋아서 책을 읽은 것이 아니라 책을 많이 읽으려다 보니 책의 내용을 충분히 숙지하지 못한 상태에서 다른 책으로 넘어가는 책 읽기를 했다면 이것은 주객이 전도된 독서라고 말할 수 있어요. 책 읽기는 그 읽는 목적이 책의 내용을 이해하고 내 것으로 만들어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지 읽은 책의 권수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지요.
프롬은 동양과 서양을 이분법적 기준으로 나누어 규정하지 않지만 어떤 부분에서 동양은 존재적이고 서양은 소유적인 면이 엿보인다는 걸 부정하지는 않아요. 예를 들어 동양에서는 시간이 있다라고 하지만 영어에서는 같은 표현을 I have time이라는 소유동사 have를 사용하여 말하고 있지요. 영어에서 이런 소유동사의 활용이 빈번한 것이 과연 우연일까요? 프롬은 인간의 성격이 근본적으로 소유양식에서 존배양식으로 변해야만 우리가 심리적, 경제적 파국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프롬의 이러한 주장은 현대 사회에서 더욱더 유효하게 느껴진다는 것은 아이러니컬한 이야기입니다. 프롬이 이 책을 출간한 1974년과 비교해서 인류의 기술은 엄청나게 발전했을지 모르지만 인류의 정신은 오히려 퇴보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역사는 소유욕과 이기심에서 전쟁이 발발했고 세상은 황폐해졌습니다. 따라서 존재욕과 이타심으로 세상이 바뀌어 나가야 평화롭고 아름다운 세상이 도래합니다. 내 것을 따지기보다는 함께 나누려는 생각, 타인과 나누고 공감하려는 생각이 존재적 삶의 방식입니다. 이 책을 통해서 당신이 소유로서의 삶보다는 존재로서의 삶을 추구하는 사람으로 거듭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댓글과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아울러 공유도 함께 해주시면 더욱 고맙고요. 보다 좋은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